네, 안녕하십니까. 자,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차트 모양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 보여지시나요? 제가 분명히 요런 느낌의 그림이 나올 거고 요거 어, 나올 거다라고 제가 그림까지 그려드렸습니다. 저번 영상에 보시면은 그림까지 똑같이 그려드렸고, 요렇게 해서 이제 급등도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은 요 흐름들 그대로 나왔고, 여기에 따른 지금 재료들 있죠. 분명히 지금 나오고 있고, 얼마 전에 총선 끝났습니다. 정책적인 얘기도 이제 나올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급등 요거 분명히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바닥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하락 나오면서 쉬어가는 흐름 나오는 거 그대로 차트 모양 진행되고 있어요. 아직도 이거 모른다 모른다라는 핑계로 어, 수익을 계속 놓치고 계신 분들은 진짜로 지금부터 오늘부터라도 집중을 좀 해주셔가지고 좀 급등을 만들어서 수익을 크게 크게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어, 재생에너지 관련된 부분들이 뭐 유럽에서도 그렇고 지금 뭐 비중 확대에 대한 정책을 계속 가져가고 있다. 물론 해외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엔 가장 중요한 건 어디죠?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자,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지금 이제 민주당 쪽에서 좀 의석수를 많이 가져갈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도 지금 어, 총선의 결과가 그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자, 이터닉스 재생에너지 관련된 거 오케이 알겠어. 그리고 재생에너지 비중을 확대하자고 지금 밀고 있는 당도 어떻게 보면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예산이 오 퍼센트 제도화 그리고 비중을 확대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지금 정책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급등이 오늘같이 시장 빠지는 날에도 십삼 퍼센트 일시적으로 급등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 총선 이후에 정책이 섞여서 나온다. 그러면은 당연히 급등이 이어지겠죠. 지금은 어, 이에 대한 기대감이 살짝 내비친 거고 실질적으로 얘기가 나온 건 아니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급등락이 보여줬다는 거, 가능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에 따른 내용들이 준-, 준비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준비가. 자, 그러면서 재생에너지 세 배 확대할 거다. 그리고 예산 확대할 거다. 벤처 투자 이십조 원이 목표다. 엄청난 투자죠. 이러니까 주가가 반등도 나오고 앞으로 급등도 시작될 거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어, 오늘에서야 알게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고, 지금까지 제가 이제 영상 찍어 드리면서 다음날 차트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이 차트 뒤에 왜 이 차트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결국에는 바닥을 만들고 올라서게 되면은, 자, 올라서게 되기 때문에 빨간 색깔로 이렇게 가운데 중자처럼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올라서기 때문에. 그리고 십자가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올라섰기 때문에 그 자리 밑으로는 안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제 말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십자가는 파란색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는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어찌됐거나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수급을 이제 봐야죠. 수급을. 그 다음에 수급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나씩 해나가고 제 말대로 그리고 내가 분석한 대로 수급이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부분들이 예측이 된다. 그러면 매매 타점을 잡는 시점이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제 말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매 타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 맞나요? 자, 그래서 어, 지금도 매수 못하고 있고 더 떨어질까봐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 오히려 지금 같은 날 아침에 저랑 같이 잡으셨던 분들은 오히려 이만 이천오백 원 하루만 해도 십삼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매수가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어찌됐거나 오늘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지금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밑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왔다 갔다 하는데 파란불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종목들 보시면은 전부 다 빠지고 있, 있음에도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냈다고. 이거 시장 또 돌아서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간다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두시고 끝까지 지켜봐 달라니까요. 제가 그렇게 올라가는 모습 또 보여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자, 팔이팔구 오공팔오 이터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요 매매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들 지금 리포트 보고서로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관련된 정책이라든지 아니면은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무슨 투자 같은 소식들, 유럽에서 투자 확대하는 소식들, 이런 내용들 나올 때마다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찌됐거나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먼저 듣고 보고 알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분명히 기사가 나오기 전에 이런 내용들이 먼저 나오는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톡방에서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어, SK이터닉스 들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로 또 진입을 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다 좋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에스케이이터닉스로 우리 수익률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